안녕하세요, 봉봉농원입니다. 제가 오늘은 네덜란드에 나와 있는데요. 제가 저쪽부터 지금 걸어왔는데 여기 불이 난 줄 알고 여기까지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, 지금 제가 바른 립스틱 색깔보다 더 빨개요. 빨갛게 나무가 보이는데 이 형광빛 레드 요 주인공은 안개나무입니다. 안개나무는요, 이제 뭐 꽃이 폈을 때도 예쁘지만 가을이 지나면서 이렇게 단풍이 들어요. 뭐 종류별로 색깔이 다르지만 얘는 그레이스라는 품종입니다. 이 그레이스는요, 이렇게 다홍색, 선홍색 빛 잎이 특징이고요. 다른 안개나무들도 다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자엽도 있고요. 이렇게 단풍이, 단풍이 굉장히 잘 듭니다. 요 안개나무를 또 식재하시면 봄, 여름, 가을까지 멋진 컬러 조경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